자,
오 타자니까.
삼 구 높은 볼, 투 쓰리 풀카운트. 볼넷 내보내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감독님이. 과연? 아, 볼넷. 안타깝죠. 자, 이번엔 유인성.
아웃. 아니야, 아웃. 오, 또 참.
자, 이번에도 안타. 자, 유인성 초구.
와우.
변화구. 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제삼 구. 삼 구는 볼. 자, 쳤습니다. 자, 정우현.
와우.
아, 잡았다가 한번 놓쳤습니다.
혼나겠네.
동구 오 번 타자. 자, 유인성. 초구.
강차.
자, 이번엔, 어, 삼 루 잡아서.
늦었다.
어, 늦었어. <laughs>
오케이,
자, 바빠졌습니다. 자, 투노싱에서. 자, 변화구. 영향이 없지 않아 있죠. 어, 쳤습니다. 자, 문지호. 자, 일루 우땅. <laughs> 자, 일, 사, 이, 삼 루. 자, 영통구. 자, 헛스윙. 아, 삼 구 삼진. 투볼에서. 자, 이번에는 헛스윙. 어, 낮은 볼에 파울. 자, 이번에도 파울. 던져주면 되겠습니다.
파울.
계속 가느냐? 어우, 잘 잡았습니다. 블로킹. 어, 쳤습니다. 자, 힘없는 삼, 삼 루 땅볼. 아웃.